다같이 부자가 되는 보통사람 재테크 이야기 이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10월 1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새벽 3시 40분이에요. 드디어 9월이 끝나고 대망의 10월이 찾아왔습니다. 비트코인은 1년 중 10월이 많이 상승해서 업토버라 그러는데요. 이번 달 업토버의 상승률이 기대됩니다. 그리고 11월에는 투더문이 기다리고 있어요. 비트코인은 10월보다는 11월 달 상승률이 더 좋대요. 이제는 얼마에 매도할 건지 출구 전략을 세워야 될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BITX는 20% 수익 구간이고요. ETHU는 1% 정도 수익 구간이에요. 기준환율이 1,400원이 넘어서 매입 금액이 늘어났어요. BITX는 현재 1.7% 정도 하락하고 있고요. ETHU는 현재 4% 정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월봉 그래프인데요. 9월달 마감을 했는데 우려했던 것처럼 9월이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오히려 8월이 조금 더 수익률이 안 좋았습니다. BITX에 투자한 지 1년이 되어 가는데요. 이제는 수확할 때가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연말까지 비트코인이 15만 달러에서 16만 달러에 도달한다면 조금 더 홀딩할 생각이고요. 만약에 20만 달러에 도달한다면 그때부터는 분할로 익절할 생각이에요. 그리고 내년도 1년 농사 계획을 세워야 될 것 같아요. 이더리움은 4% 정도 하락하고 있는데요. 아마도 10월 달에는 최고점을 돌파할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제 BITX에서 175만원 정도 배당금이 들어왔는데요. 175만원으로 전량 ETHU를 매수했습니다. 이더리움의 목표가는 10,000달러 이상이 될 것 같아요. 알트코인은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44%고요. 도지코인만 38% 수익 구간이에요. 도지코인이 38%로 수익률 1위를 달리고 있고요. 2위는 BITX입니다. 3위는 ETHU예요. 이번에 alt 불장이 언제 올지는 모르겠지만 alt 불장이 오면 손실과 수익에 상관없이 전량 매도할 생각이에요. 비트코인을 보유한 국가, 기관, 기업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요. 9월 30일 기준 기관이 보유한 비트코인은 총 377만 개래요. 한 달 사이에 2.15%가 증가했고요. 보유기관 수도 336곳으로 늘어났대요. 상장기업 195곳에서 103만 3,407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고요. 정부는 13곳인데요. 51만 7,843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대요. 그리고 사기업 69곳에서 30만 2,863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고요. ETF 및 기타 펀드 44곳에서 149만 9,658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대요. 그리고 거래소 및 custody 4곳에서 15만 3,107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고 DeFi 및 smart contract에서 11곳에서 26만 7,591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대요. 상장기업은 스트래티지가 64만 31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고요. 마라홀딩스는 52,477개, XXI는 43,514개, 비트코인 스탠다드 트레저리 컴퍼니는 3만 21개의 비트코인을, 메타플래닛은 25,551개의 비트코인을, 불리시는 24,300개의 비트코인을, 라이엇 플랫폼은 19,309개의 비트코인을, 트럼프 미디어는 15,000개의 비트코인을, 크린스파크는 12,703개의 비트코인을, 코인베이스에서는 11,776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대요. 우리나라 상장사에는 비트맥스가 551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고요. 위메이드는 223개, 네오워즈 홀딩스는 123개, 파라텍시스 코리아는 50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대요. 사기업은 블록원이 16만 4천 개, 테더 홀딩스가 10만 521개, 스톤리치 홀딩스가 1만 개, 스페이스X가 8,285개, 아발론 랩스가 6,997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대요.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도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스페이스X 또한 비트코인을 8,000개나 보유하고 있어요. 국가 단위에서는 미국이 19만 8천 개를, 중국이 19만 개, 영국이 6만 1,245개, 우크라이나가 46,351개, 부탄이 8,382개를 보유하고 있대요. 그리고 ETF 거래소에 블랙록이 76만 8,285개, 피델리티가 20만 7,151개, 그레이스케일이 17만 7,952개, 비트맥스가 49,000개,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미니 트러스트가 47,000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답니다. 점점 더 기업들과 국가 단위에서 비트코인 보유량이 늘어나고 있어요. 일본의 상장사 스타시스가 비트코인 비축 자금을 조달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어요. 스타시스는 비트코인 매수를 위해 683만 달러를 조달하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카자흐스탄이 국가가 지원하는 첫 디지털 자산 보유기금 알렘 크립토 펀드를 출범했대요. 30일 더 크립토 베이직에 따르면 카자흐스탄 인공지능 디지털 개발부는 알렘 크립토 펀드 설립을 발표했어요. 해당 기금은 아스타나 국제금융센터 산하의 카자흐스탄 벤처스가 운영한다 하고요. 부처에 따르면 기금의 주요 임무는 장기적 디지털 자산 보유를 통해 전략적 준비금을 구축하는 것이래요. 첫 번째로 매입하는 자산의 토큰은 BNB래요. 첫 번째로 매입하는 자산이 비트코인이 아닌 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비트코인 강세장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유명 암호화폐 분석가인 프렌비는 이미 되돌릴 수 없는 지점을 통과했다며 시장이 장기간 상승세를 이어갈 것이라고 주장했어요. 프렌비는 비트코인의 희소성이 가격을 결정하는 핵심 요인으로 지적했는데요. 그는 자신이 적용한 stock to flow 모델 그래프를 공유하며 법정화폐는 무한정 발행되지만 비트코인은 scarcity에 의해 가치가 상승한다라고 말했어요. 프렌비는 강세장이 언제까지 지속될지 그리고 얼마나 상승할지 알 수 없다라고 하면서도 이번 사이클이 급등과 폭락 대신 점진적이고 꾸준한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언급했어요. 올해 연말까지 15만에서 16만 달러에 도달한다면 점진적 상승이 예상되고요. 20만 달러에 도달한다면 하락을 대비해야 될 것 같아요. 도지코인이 21년도 1월에 단 하루 만에 400% 이상 급등한 전례가 있었다는데요. 이번에 ETF 호재랑 기술적 패턴 동반으로 투자자들에게 관심을 집중받고 있대요. 비트코인이 단기 저점에서 5% 반등하며 세 가지 on-chain 지표가 바닥 신호를 나타내고 있다라고 분석했어요. 기술적 분석상으로 주가 상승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가총액이 4조 달러를 재돌파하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지속 가능한 상승 흐름과 함께 업토버가 본격화될 가능성을 전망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시간 4시를 가리키고 있는데요. BITX는 마이너스 0.8% 하락하고 있고요. ETHU는 마이너스 3%로 하락폭을 줄여가고 있습니다. 8월과 9월 조정장을 버티시느라 모두 고생들 하셨습니다. 이제는 매도 전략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1년 농사 이번에 잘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